서울에서 원룸 수요 1등인 지역입니다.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 고시원 건물이 나왔는데요. 자, 금액 들으면 소름 끼치게 까무러칠 수도 있습니다. 매우 저렴한 금액대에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 경매물건의 스펙은 토지가 약 43평, 건물이 85평 정도로 현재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감정가가요, 9억대에 시작을 해서 1회, 2회, 3회, 4회 쭉쭉 떨어져서 최저가 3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집 보러 오셨어요?
네, 경매 나와서.
경매 나왔어요?
네.
그냥은 하면 밥은 먹고 살아요.
아, 우정만 밥 먹고 살아요?
밥과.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오늘도 아주 재미난 경매 현장의 영상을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발했어요. 하도 머리 크다고 하셔갖고 머리를 아주 깔끔하게 정리정돈했습니다. 항상 머리에 신경 쓰지 마시고 경매 물건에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같이 불안한 시국에 안전하게 월세 흐름을 만들 수 있는 부동산을 찾게 됩니다. 그것도 서울에서 나만의 월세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건물을 살 수 있다면, 그것도 50% 반값에 살 수 있다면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서울에서 원룸 수요 1등인 지역입니다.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 고시원 건물이 나왔는데요. 자, 금액 들으면 소름 끼치게 까무러칠 수도 있습니다. 매우 저렴한 금액대에 떨어져 있어요. 감정가 대비 무려 33%, 빌라 한 채보다도 쌉니다. 매력적인 금액까지 떨어져 있어서 안전한 현금흐름을 만들 수 있으니까 오늘 우리 경매 물건 눈여겨보시면서요, 수익형 월세 흐름 만들어 보도록 하시죠. 자, 물건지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위치한 곳은 서울 관악구 신림동이고 바로 뒤편에는 서울 관악 캠퍼스 서울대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신림선과 IC에 대한 접근성으로 인해서 교통의 편의성을 전부 갖추고 있는 지역이죠. 그리고 우리 경매물건의 스펙은 토지가 약 43평, 건물이 85평 정도로 현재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감정가가요, 9억대에 시작을 해서 1회, 2회, 3회, 4회 쭉쭉 떨어져서 최저가 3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신림동의 땅값만 해도 평당 2천이 넘어요. 40평이니까 248, 8억대의 땅값인데 현재 경매 최저가 3억이라는 겁니다. 고시원 건물을 빌라보다도 싸게 살 수 있어요. 말도 안 되게 폭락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정년퇴직을 예고하고 있다, 혹은 나는 부업을 지금 하고 싶어서 부업을 찾아서 월세를 만들고 싶다. 괜히 막 스마트 스토어, 블로그, 막 에어비앤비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오늘 차라리 이 물건 사서 그냥 신림동에 3억대의 고시원 건물을 사서 월세 흐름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매달 따박따박 정해진 날짜에 월세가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이보다 안정감 있는 삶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울 신림동에 위치한 고시원 건물이 고작 떨어져서 30%대인 3억대. 함정이 없는지, 물건에 큰 하자가 있는 건지 현장 검증을 통해 보다 가치가 높은 물건인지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경매 물건입니다. 요거 다 붙어 고시원. 그냥 여기서 거주하시면 다 붙는 거예요. 행정고시, 뭐 공무원 시험, 원하는 자격증 라이센스 다 붙는 고시원. 뭘 상상하신 겁니까? 고시원이라길래 무슨 뭐 준신축구의 웅장한 뭐 건물 생각하신 거예요? 그게 어떻게 3억대 나옵니까? 그죠? 자, 여튼 고시원은 고시원이야. 이름 써있잖아. 다 붙어 고시원. 이 노후된 건물이 우리 오늘 경매물건의 목적물입니다. 우리 오늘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요, 1992년도로 약 33년 된 노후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가치 상승이 이런 겁니까? 노후된 건물을 상업 건물, 고시원 건물, 원룸 건물, 다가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을 통해 가치를 높여서 매각하는 행위, 상당히 매력적인 행위입니다. 오히려 삐까번쩍한 건물들은 싸게 못 사죠. 이런 걸 사서 숨겨진 보석을 발굴, 가치를 높여서 매각할 수 있다면 이 위기가 우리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튼 이 고시원이 우리 건물이다. 자, 입지는 도로폭은 여기 4m 정도 되거든요. 차량 접근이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살짝 뒤에 보시면 언덕이 있어요. 이렇게 언덕이 있어서 베스트 드라이버들만 들어올 수 있긴 합니다. 저도 약간 들어왔다가 살짝 포기하고 다시 나가긴 했어요. 제 차가 좀 커서. 여튼 차 들어올 수 있고 도로폭도 가지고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경매물건 바로 뒤편으로는 공원도 잘 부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공원 이름도 고시공원이에요. 고시촌이야 여기는. 그래서 임대 수요가 막강하게 발생되는 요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로 한번 보죠. 자, 요렇게 우리 경매 물건지의 위치고요. 여기서부터 끝에. 자, 여기 벽면 빨간 벽돌 벽면 쭉 저희 끝에서부터 여기 안쪽 건물까지 저희 오늘 경매 물건의 목적물입니다. 자, 주차 부지. 주차가 중요하죠. 주차 부지 있어. 어디가? 한 대. 요거 경차 될 수 있는데 올라온 게 대단해요. 근데 주변에 보면 다 경차야. 여기 언덕이 조금 협소하고 오토바이들이 사이드에 엄청 많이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사이드에 엄청 많이 배달업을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나 봐요. 그래서 잘 요리조리 피해서 들어오면 경차 정도는 될 수 있다. 건축법이 완화되었을 때 지어진 건물이라 주차는 협소합니다. 주차까지 바라는 건 욕심이에요. 오토바이 같은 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경매 물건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시죠. 노란색 간판으로 다부터 고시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현관 입구로 들어가면 여기가 1층이겠죠. 1층으로 진입할 수 있고요. 이 밑에 한번 내려가 볼게요. 계단 타고 우리 경매 물건은 오, 미끄럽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하는 25평이에요. 그리고 주택으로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인 세대가 거주하시면서 위에 상부층에 고시원 운영하면서 월세 받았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사무실로 되어 있네요. 사무실로 되어 있고 좁으니까 제가 들어가면 찍어볼게요. 자, 여기 사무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운영을 안 한 듯한 흔적은 보여지고요. 이쪽에서 거주하시면서 지하 25평이거든요. 화단 작게 있고 창문도 있고요. 공간이 좀 협소합니다. 들어가는 골목들은. 여기서 지하에서 거주하시면서 상부층의 월세 흐름을 세팅할 수 있는 건물. 여기 창고가 나와 있네요. 이렇게 창고가 나와 있고 가스 밸브함 전부 다 열려 있기는 한데 사업은 안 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거주도 안 하시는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여기 많이 눈이 쌓여 있는 흔적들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호수가 뒤엉켜 있습니다. 운영을 좀 안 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나와 보시면 이쪽에 아까 전에 경차 차 댈 수 있는 공간 한 대 위치해 있습니다. 1층은 여기로 들어가는 입구죠. 21평 고시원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아마 호실은 3개 정도가 운영되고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밖에서 자물쇠를 좀 잠가놨죠. 그런 거는 아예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여기 CCTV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보안 카메라 한 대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전에 운영되었을 때 이렇게 해서 해당 들어가서 1층에 21평 고시원 3개를 월세를 받을 수 있고요. 우리는 2층도 있는 건물입니다. 2층이 어디냐면 일로 뒤로 가보세요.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2층 건물이 있어요. 근데 여기 진입로가 아까 전에 지하 들어가도 없는 걸로 보아 2층으로 진입하려면 1층으로 들어가서 2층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21평이에요. 2층도. 그러면 고시원 호실도 한 3개 정도 최소 나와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러면 하부층의 지하에서 내가 거주를 하고 상부층의 월세 6개를 받아낼 수 있는 고시원 건물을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굳게 잠겨 있어요. 볼 수는 없습니다. 볼 수는 없어요. 안 보여요.
근데 계속 보려고 하는 이 노력, 이 노력만 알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여튼 안에는 안 보이고 북에 잠겨 있다. 우편함은 또 새 거네요. 그죠? 우편함이 하나 놓여져 있고요. 자, 이렇게 측면도 한번 볼까요? 일로 와보세요. 샤시 상태가 매우 좋지 않은 걸로 보아 내부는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여기서 말을 하다가 여기 옆에 건물주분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네.
집 보러 오셨어요?
네, 경매 나와서.
경매 나왔어요?
네. 여기 뭐 근데 운영돼요?
응?
운영되고 있어요?
운영 지금 안 하고 있어요.
그 운영 안 하고 있죠.
예, 지금 밑에 세입자만 나와요. 그래서
아, 아주 오래된 건물이잖아요.
관리해주고.
관리만 해주고. 경매 나왔는데 높아하고 <laughs>
<laughs> 높죠.
여기도 저기 다 임대 다 고시원이네요. 근데 여기.
예, 전부 고시원이에요. 운영은 하면 밥은 먹고 살아요.
아, 운영만 밥 먹고 살아요?
밥 꽉,
여기 건물 짓네요. 바로 옆에서.
예?
건물 짓네요. 부신 거 보니까.
예, 찔라고 지금 우리 거 안 파니까 지금 못 찍겠어요.
여기도 건물을 짓는구나. 방향 맞으시면 사장님도 파시죠.
AH 넘기는 거 있잖아. 업자들 지어가지고.
그렇죠. 매각하는 거.
그 업자.
LH에다가.
그 많이 해서 조후에서 지어가지고 넘기고 넘기고 했어.
그렇구나.
그래, 좀 한 개 하니까 작아가지고.
아, 그죠. 작죠.
<laughs> 우리가 이제 출하하다가 안 되니까 지금.
땅이 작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건물주분이 이 건물이 좀 공실이 됐대요. 공실이 됐고 예전엔 장사가 잘 됐다고 합니다. 매우 수요도 많고 여기가 다 고시원 건물이에요. 저기 위에도 보여주세요. 저기 뒤에가 녹지공간이 고시공원이고요. 여기 화랑고시원, 여기도 임대고시원, 여기도 고시원, 여기 밑에도 고시원, 뭐 다 고시원이에요. 그냥 여기 무장창 고시야 고시. 그래서 원룸 수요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라 예전 잘 됐는데 요즘엔 장사를 안 한다고, 거주 안 하시는 것 같다고 라고 하더라고요. 경매 나온 것도 잘 모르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운영하면 먹고는 살 거다라고 <laughs> 말씀을 주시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큰 부귀영화를 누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먹고는 살만한 건물이고, 여기 밑에 보시면 저기 공사하려고 펜슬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보니까 건축물을 허물었더라고요. 그래서 시행까지도 가능한 도로 조건과 면적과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긴 합니다. 우리 경매 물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보통 짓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그 공사를 해놓고 LH랑 협약을 해놓고 공사를 완공 후에 LH에 넘기는 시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디벨로퍼가 가장 안전한 게 이런 거예요. 빌라, 아파트 맨날 주구장창 파는 게 아니라 시작부터 팔 사람을 정해놓고 LH한테 팔 매각을 조건을 해놓고 시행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꼭 디벨로퍼 되셔야 합니다. 제가 유일하게 경매 학원 중에, 경매 유튜브 중에서 소액 경매로 건물주가 되는 디벨로퍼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홍보는 여기까지만. 그래서 하여튼 시행도 가능한 도로 조건과 건축법을 가지고 있다.
자, 물건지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볼 수 있는 게 한계점이 있습니다. 한계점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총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경매 물건지는 우선 서울대학교 인근에 있고요. 강남 3구의 진입성이 상당히 빠른 지역입니다. 가산, 영등포 산단도 빠르고요. 그래서 원룸 수요의 임대 수요가 끊이질 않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경매 물건은 주택의 비중보다요, 상가의 비중이 높아요. 그렇죠? 2층, 3층이 다 고시원 건물이기 때문에 상가 건물로 판단, 경락대출은 폭넓게 실행될 수 있습니다. 다주택자의 규제를 피해갈 수 있겠죠. 보유하면 재산세, 종부세, 그리고 취득할 때 취득세, 양도세에 대한 중과를 전부 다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시원 건물을 안정적으로 빌라보다 싸게 운영할 수 있겠죠. 우리 건물은 시장을 타지 않습니다. 주택이라는 것은 필수재에 하나 들어가죠. 의식주 중에 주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공실률 없이 안정적으로 월세 흐름을 받을 수 있는 빌라보다 싼, 실제로 땅값보다도 싼, 너무 저렴하게 떨어져 있긴 합니다. 그렇게 매력적인 건물인데 어떤 경매 물건이든 장점만 있지 않아요. 단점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첫 번째, 노후됐죠. 다 붙어 고시원. 뭘 붙어 붙기는 누수가 붙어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당연히 수리 및 보수 비용을 충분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현 상태에서는 운영이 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현 상태에서는 이제 소방법이 약간 미흡한 걸로 보아 스프링클러랑 화재 설비가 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면 소방 필증 같은 것들도 겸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방 설비 관련된 내용들도 충분히 보완이 되어야 되는 또 물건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단점이 뭐냐면 일로 와보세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쪽 여기 보이세요? 경치? <laughs> 보이시냐고요? 이 풍경들 이게 뭡니까? 엄청나죠? 여기까지 진입하는데 언덕이 상당히 심합니다. 아니, 차도 못 올라갈 정도로 언덕이 너무 심해요. 근데 풍경 하나는 좋다. CCTV네요. 그죠? 저도 차를 올라오다가 포기하는 위치입니다. 관악구에서 가장 끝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등산을 매일 하고 싶다. 나는 하체 운동을 좀 기르고 싶다. 난 막강한 하체를 가지고 싶다 하고 하시는 분들은 사서 하체도 기르고 등산도 안 하고 너무 좋죠. 여튼 임대수요는 조금 보수적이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런 언덕 위에 위치해 있다는 묘지도 분명히 단점이 될 수 있겠죠. 낡은 고시원을 인수해서 리모델링 후 가치 상승을 위해서 매각을 하겠다. 혹은 내가 그냥 안정적으로 지하에 거주하면서 지층에 거주하면서 위에 상부층에 소소한 월세를 받겠다.
지금 땅값이 평당 1,000만 원도 안 하는 거예요. 42평인데 3억입니다. 서울 관악구에 땅값이 1,000만 원도 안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이건 분명히 저렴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개발 압력이 좀 적고 추후에 이제 LH나 이런 매각하시는 분들에게 매각해도 되겠죠. 사서 LH나 디벨로퍼들이 리모델링하고 가치 상승을 올려서 LH에다 매각하는 그런 조건으로 팔아도 되긴 하는데 너무 고지대에 있고 개발 압력이 좀 적은 지역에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낡은 고시원을 리모델링해서 실사용이 가능하신 분들만 물건을 좀 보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오늘 물건 과감하게 패스하는 것도 좋습니다. 단기적인 수익 실현은 어렵습니다. 자, 여기까지 서울 신림동에 위치한 반의 반의 반값 고시원 건물 말씀드렸으니까요. 우리 같이 열심히 소액 투자로 건물주가 되는 로드맵을 함께 그려보면서 점차 점차 조금씩 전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평생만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동반자가 되어드려서 함께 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가치가 뛰어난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